어이, 잘 부르는데.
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덩실 춤을 추는 우리 아버지. 가사가 왜 안 나와?
가사? 아이고, 야, 여기 있어, 여기.
아버지는 미안 많이 컸지요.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.
야.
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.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
이야.
아빠처럼 살기 싫다며
불 좀 끄고.
가슴에 대못을 박고 못난 아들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.
아이, 잘 부르는데.
저는, 저는, 저는 뭐 가사가 왜 안 나와? 여기서 막이 없어? 저는 아까 딱 지금 노도마 금영은 노래하는데
저 금영 노래방에는 막걸리가 없으니까 지금 다운받아가지고 이거 틀어준 거지.
아,
대신에 너 카톡을 들어가가지고 거기 있는 노래를 다 불러 제낄 수 있는 거지.
음.
여기에서 찾아.
처음 일만 하셔도
여기에서 너 거를 타고 들어간다는 그 노래를 다 불러 제낄 수 있는 거지.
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
다 불러. 그거 영상 다 찍어가지고 유튜브 다 올려줄게. 저작권 신고 어떻게 들어가는데 그래도 나오더라고.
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옷을 벗던 못난 아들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
이야, 노래 진짜 잘 부른다.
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. 더.